2과 같이 보겠습니다. 2과 큰 제목이 Eat Right, Be Happy. 자, 본문 제목도 봅니다. School lunches around the world. Around는 주의를 이라는 뜻이니까 전 세계의 하고 의미가 잘 통하지. 그래서 around 전치사 꼭 봐놓고. Hello, this is food reporter 민준입니다. 자, 근데 뭐뭐 출신의라고 할 때 전치사 from, from Korea. For many students, 많은 학생들한테는 lunch is the best part of the school day. 학교의 가장 최고의 부분이에요, 점심이. In Korea, 한국에서는 we often eat rice and soup for lunch. 우리 이과에서 좀 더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건 첫 번째, 빈도부사. 그 다음 두 번째로는 관계 대명사. 물론 1과에 나온 본문에서도 빈도부사를 잘 봐야 되지만 2과에 나오는 문법이 빈도부사니까 2과는 더 잘 봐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여기 나온 표현도 좀 정리를 하면 often, 이게 종종이라는 빈도를 나타내는 부사니까 자, 우리 1과에서 했던 거 그대로 빈도부사는 not의 자리에 위치시킨다. 만약에 비동사가 들어가 있는 문장이라면 비동사 뒤, 그러니까 I am not a boy니까 비동사 뒤가 not 자리. 그래서 비동사 바로 뒤에 빈도부사가 들어가야 되겠고, 만약에 일반 동사라면 일반 동사는 비동사를 제외한 전부. 그러면 run 달리다가 앞에 don't run, don't가 run 앞에 있으니까 일반 동사의 바로 앞에가 그 빈도부사의 자리입니다. 계속해서 그리고 여기는 일반 동사니까 바로 앞자리. We also have side dishes. 우리는 또한 side dish는 그 옆에 있는 요리니까 반찬 정도가 되겠네. Such as 뭐뭐와 같은, 한 단어로는 like. 불고기나 김치 같은 side dishes를 have 먹어요. Have는 가진다는데 입에 가지는 게 먹다 하니까 입에 가지다. 다른 말로 먹다. Sometimes 때때로 우리 school은 served 제공해 줍니다. Special dishes 특별한 요리들을요. Such as 또 like로 바꿔줄 수 있겠고 피자나 비빔밥이나 아니면 파스타요. 자, 이렇게 여러 개를 나열할 때는 콤마 콤마 하다가 나머지 마지막 하나 남았을 때 or이나 and 넣어주고 What do students? 자, 이제 관계대명사 나왔네. 앞에를 끊어볼게요. 요 관계대명사 앞에 있는 명사가 선행사 앞에 나왔던 명사라고 해서 선행사라고 부르는데 선행사가 사람인지 사물인지에 따라서 올 수 있는 관계대명사가 달랐지. 그래서 이번에는 사람이니까 그 뒤에 동사가 왔어. 자, 동사가 왔다면 동사 앞은 주어 자리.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가 왔고 주격 관계대명사 who는 생략을 못합니다. 자, 그리고 사람, 사물 상관없이 다 쓸 수 있는 건 that. 근데 앞에 사람이니까 안 되는 건 which겠지. Which는 사물일 때만 쓰니까. 자, 계속해서 그 사람들, 학생들이 누구냐면 who live in other countries, 다른 나라들에 살고 있는 학생들은 what do eat, 무엇을 먹나요? For lunch, 점심으로요. Let's hear, 들어봅시다. From our food reporters, 리포터들에게서 들어봅시다. 내려가서 그럼 이제 밑에 있는 친구들은 food reporter들이라는 거겠지. 벨레. 먼저 our school, 우리 학교는 serves, 제공해 줍니다. Healthy. 자, 이게 건강한이라는 형용사예요. 건강한 그리고 balanced, 요것도 형용사입니다. 밸런스가 맞아진 식사를 제공해 줍니다. We usually, 우리는 빈도부사 보통 먹어요. A salad를요. As a appetizer. 자, as an이라고 뒤에 모음이 있어가지고 모음 소리 앞에 an 적어줬네. As an appetizer로 샐러드를 먹어요. Main dishes, 그 주 요리는 종종 include, 포함해요. Meat나 or fish를요. We also eat fresh fruit at the end of the lunch. 점심의 맨 끝에 딱 집어가지고 점심시간에 맨 끝에 집어서 거기에는 신선한 과일을 먹는데요. Oh, I can never forget about baguettes. 나는 never forget, 잊을 수가 없어. 바게트들에 관해서. They는 여기에서 사람이 아니고 사물인 거지. 사물 복수명사가 앞에 있는 바게트입니다. 바게트들은 are great with cheese. 치즈와 함께 great 해. 그러니까 치즈와 잘 어울려. 요 정도 해석이 되겠고. 우리 학교는 also has a special rules. Special 뒤에 rule이라는 게 규칙이 규칙 하나 둘 셀 수 있으니까 하나면 꼭 이렇게 단수인 a를 표시해 줍니다.
We must stay. 우리는 머물러야 해요. At 딱 집어가지고 lunch table에 for 얼마 동안 at least 30 minutes. 자, 뭐뭐 동안이라고 할 때 뒤에 숫자가 동반되어 있다면 이렇게 30분 for 써야 되는데 여기 만약에 during이라든가 아니면 뒤에 주어 동사를 가지는 while이라던가 이런 거는 쓸 수가 없겠습니다. At least는 적어도라는 뜻이니까 30분 이상 머무르는 건 되겠지만 30분보다 더 적게 머무르는 건 안 되겠지. OX 퀴즈로 내용 일치 번호키. 브루노, usually we have beans. 우리는 보통 가져요. 입에 가진다니까 먹는다는 뜻. 그러면 바꾸면 eat. Beans하고 rice를 for lunch, 점심으로 가져요. Meat and vegetables are common. 일반적입니다. In our side dishes. 우리 반찬으로요. My favorite lunch. 내가 제일 좋아하는 점심은 comes 옵니다. With plantains. Plantain이 이게 바나나 뒤에 이제 나오는데 바나나처럼 생긴 과일이에요. 거의 바나나랑 흡사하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잠시 그림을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잠시 그림에 이 거의 뭐 바나나잖아. 바나나하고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이 거의 비슷한 과일이래요. 계속해서 보면 a plantain is a fruit. 자, 과일인데요. 이제 관계대명사 which가 나왔어요. Which는 앞에 있는 선행사가 사물일 때 쓰고 이번에도 뒤에 있는 동사가 나왔으니까 which는 생략이 안 됩니다. 자, 이걸 주격 관계대명사 그리고 사람, 사물 다 쓸 수 있는 that은 가능하고 앞이 사람이 아니니까 who는 적을 수 없어요. 그 다음, 자, 우리 look이라는 그런 감각동사 뒤에는 look 보인다 어떤 상태로 라는 상태를 나타내는 형용사가 오는 게 일반적인데 만약에 뒤에 명사가 와야 된다면 뒤에 like를 붙여주고 명사를 받아줘야 돼요. Like a banana 처럼 보인다. We usually fry plantain. 우리는 usually 보통 튀겨요. plantain을요. 그 바나나처럼 생긴 과일을. Our school lunch. 우리 학교 점심들은 are fresh. 신선해요. Because. 자, because는 since, as 하고 똑같은 접속사니까 바꿔 쓸 수 있겠고. The vegetables and fruits come from local farms. 그 지역에 있는 농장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신선합니다.
자, 마지막이에요. 뒤에 있는 친구가 마지막으로 people. 자, 그게 누구냐면 또 관계대명사 나왔네. 앞에 선행사가 사람이에요. 사람이면서 또 뒤에 동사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앞에 선행사가 사람일 때 우리는 who를 적어야 되겠고 사람, 사물 둘 다 가능한데 사물만 쓸 수 있는 which는 안 되겠지. 그 또 누구냐면 in Singapore, 싱가포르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은 come 옵니다. From many different cultures, 많은 다른 문화로부터 와요. So 그래서 we have both Eastern and Western dishes. 우리는 Eastern 동쪽과 Western 서쪽의 요리들을 가지고 있어요. At lunch 점심에요. Students can choose 선택을 할 수 있어요. From many dishes 많은 요리들로부터요. Such as 우리 한 단어로 like라고 아까 전에 봤던 거. curry나 콤마 noodle soup나 콤마. 자, 마지막 거 앞에 or이나 and 파스타와 같은 걸 each day 매일요. 자, 우리 each day는 each가 각각이니까 각각이라는 거 뒤에는 단수가 와야 되겠지. Days 쓰면 안 되는 거 봐놓고. My school, 우리 학교는 won an award, 상을 탔어요. For healthy school food로 last year, 작년에요. Our lunches are always healthy. 우리 점심들은 항상 건강한 상태예요. 형용사로 healthy는 건강한이라는 형용사고 always 빈도 부사가 비동사 뒤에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And they taste good. 자, 이 감각 동사 뒤에는 형용사가 왔고. Which school lunch do you want to try? 너는 어떤 학교 점심을 try 하길 원하니? Want는 뒤에 to 부정사만 가지고 와야 되는데 만약에 trying으로 바꾸면 틀렸다라고 스스로 checking할 수 있기. Does it have anything in common? 어떤 공통된 걸 가지고 있나요? With your school lunch? 너의 학교 점심 식사와. Please leave your comments. 너의 의견들을 남겨줘. On my blog. 나의 블로그에 딱 붙여서. 자, 여기까지가 2과고 2과는 특히 빈도부사와 그리고 관계대명사. 자, 관계대명사는 사람, 사물, 어떤 선행사를 가지는지에 따라서 안 되는 것들이 있었어요. 그 안 되는 것들을 중점적으로 보면서 또 문제를 풀어볼 때 같이 해보겠습니다. 고생했어요.